모든 인생들은 삶의 유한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순종하며 따를 때에 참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역사를 통해서 실패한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대부분의 인생들이 비슷한 길을 걷습니다. 처음에는 재물과 부를 추구하는 물질주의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러다가 물질에 대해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하면 그때에는 향락의 길에 들어서서 쾌락과 즐거움을 누리는 데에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질과 향락의 허망함을 깨달은 후에는 허무주의에 빠져들고 맙니다. 솔로몬도 같은 과정을 거쳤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순한 허무주의가 아니라 인생의 참 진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전도서를 기록합니다. 솔로몬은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첫째, 선을 행하는 삶을 살라고 권고합니다. 둘째, 서로 도우며 사는 삶이 행복하다고 권면합니다. 셋째, 입술을 지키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말합니다. 넷째, 죽음을 기억하는 사람이 복되다고 말합니다. 끝으로 어느 한쪽에 지나치게 치우치지 않는 사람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고 권면합니다. 사람의 행복이 재물의 많고 적음에 달려 있다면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행복할 사람이 없습니다. 욕심에는 끝이 없어서 제 아무리 풍성한 재물을 소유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만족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참 행복을 찾기 위해서는 우리 영혼이 진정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과도한 경쟁의식이나 시기심을 내려놓고 주님께 삶의 목적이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 주시는 것을 만족하고 그 안에서 기쁨을 찾는 방법을 훈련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고백하죠. 상황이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교제하는 삶 가운데 참 기쁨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삶은 행복합니까? 우리는 주신 것에 만족하며 살아갑니까? 참 행복은 우리의 영혼을 채워주시는 주님으로부터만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 삶 가운데 자족을 훈련하시기 바랍니다. 주신 것을 감사하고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나눌 수 있는 것을 찾으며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할 때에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참 행복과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삶을 다스려 주시고 그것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일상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